자, 오 번 문제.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인가 그랬는데 이게 왜 여기 들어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뭐 아무튼 삼각형의 꼬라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제곱관계, 즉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쓰는 거니까 제곱으로 바로 찾읍시다. 얘 빼버리면은 오라서 제곱하면은 이십오 걷다가 플러스 두 개 빼버리면은 삼이죠. 제곱하면 구 해서 요게 삼십사입니다. 자, 그 다음 선분 비씨 길이도 제곱해주면 두 개 빼서 팔이죠. 제곱하면은 육십사에다가 플러스 두 개 빼면은 마이너스 이 제곱하면은 사니까 요게 육십팔이겠네요. 자, 마지막 선분 씨에이 길이도 제곱을 해보면 빼버리면 삼이니까 구고 걷다가 플러스 빼버리면 마이너스 오라서 제곱하면은 플러스 이십오가 돼서 삼십사입니다. 그죠? 그러면 지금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은 여기 정리된 변 길이에서 선분 에이비 길이 제곱에다가 플러스 선분 씨에이 길이를 제곱을 한 게 선분 비씨 길이 제곱하고 왔습니다. 즉 직각삼각형이죠. 뭐가 직각이 되는지 정도만 한번 보면 비씨 길이가 빗변이어야 되니까 현재 비씨고 여기에 나머지가 두 개 만나서 구십 도가 되게 여기에 A라는 꼭지점이 있겠죠. 따라서 보기에서 정답 찾아주시면 사 번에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근데 어, 이등변인 것도 찾아야 되네요. 그림을 선생님이 너무 대충 그려놨네. 다시 그리지 뭐. 자, 여기에 빗변이 비씨, 어, 에이비 길이하고 에이씨 길이가 똑같네요. 그죠? 그래서 A가 구십 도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 찾아주시면 됩니다.